오늘은 좀 늦게 왔더니 사람들이 많네요.
아, 줄 서서 먹을 만한 집이라는 건가요?
항상 꽉 차 있어요. 예.
그 정도로?
맛있어요. 예, 괜찮아요.
오.
버라이어티하잖아요, 음식이.
네?
서울에서 이렇게 많은 안주가 나온 건 처음 봤습니다.
이거 좋고 이거 좋고 뭐 다 좋아하는 거야. 요거 홍어 같은데 요것도 좋고.
어.
가성비가 좋다고.
얼만데요?
이게 32,000원이니까.
아, 이게 32,000원이에요?
응.
32,000원인데 4명이면 1인당 8,000원 정도잖아요. 8,000원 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데는 우리나라에서는 찾기 어려울 것 같아요.
어,
고향의 맛이라고 할까?
고향의 맛?
양념이라든가 이런 게 부모님이 해주시는 맛 같아요.
아,
일어난 대로 바로 해드릴게요. 조금 기다리세요.
어. 한상 차림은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?
본래 제가 고향이 전주잖아요.
예.
전주는 뭐 막걸리 한 잔 먹어도 안주를 여러 가지 주잖아요.
음,
그래서 저도 그런 식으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조금 더 늘려져 가다 보니까 가지수가 이렇게 갖춰지더라고요.
음.
육해공이 다 이렇게 조합을 이루어야 하니까 대부분 90% 이상이 한상차림 잡수러 오세요.